안녕하세요 여러분, 금붕어 전문 수족관 골드문아쿠아입니다. 여러분, 제가 24년 이번 연도에 별내 수족관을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흑흑. 그래도 양주에 있는 수족관은 아직 남아있으니 많은 방문 부탁드려요. 이런 사정으로 인해 별내 수족관에 보유하고 있던 특별한 금붕어들을 한동안 특별한 가격에 특별히 경매로 주인을 찾아볼까 합니다. 시작은 화금형 체형의 금붕어들입니다. 요즘 금붕어들 보면 다들 난주와 오란다만 있는데 사실은 이런 금붕어의 품종은 매우 다양하답니다. 특히 화금형 체형의 금붕어들은 건강함과 시원한 유형이 정말 매력적인 품종들입니다. 그리고 올라온 경매의 금붕어들을 보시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형질이 종어로 쓰기 아주 좋은 친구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여러분, 금붕어 매니아라면 이 기회 놓치지 말아야겠죠? 참여는 네이버 밴드 골드문아쿠아에서 공지되어 있는 경매 게시물을 확인하고 내용을 숙지한 후에 댓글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는 걸로. 이상 뿅!